안녕하세요. 새이룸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손재석 목사의 잠언 묵상 삼 일째가 되는 이 시점, 좀 나른하고 또 무언가 이렇게 잘 풀리지 않을 또 여러 가지 막막한 상황일지라도요, 오늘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새 힘 얻으시고 다시 힘차게 일어설 수 있는 삼 일의 묵상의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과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풍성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찬양과 그리고 잠언의 묵상이 여러분들의 삶에 큰 활력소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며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피와 같이 붉은 죄는 가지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피와 같이 붉은 죄는 가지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찬송가 가사가 참 좋습니다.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과 같이 희겠네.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겉과 속의 모든 죄의 형상들은 다 깨끗이 씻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잠언 말씀의 묵상입니다. 오늘도 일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 묵상입니다. 이십 절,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에게 보이리라. 아멘. 아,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참 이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함께 생활하는 곳입니다. 그 길거리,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바라며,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지혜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선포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의 신앙의 자세와 태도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로 바라며 이르되, 역시 많은 사람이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많이 사람이 있는 곳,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이야기한다는 게, 그리고 선포하며 그리고 소리를 발하는 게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에게는요, 우리 속에 누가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어느 때는 진정으로 많은 사람들이 계신 그곳에, 길거리에, 광장에, 길목에, 시끄러운 그곳에 예수가 참 소망입니다. 예수가 참 소망입니다. 예수가 참 유일한 길입니다. 진리입니다. 생명입니다. 라고 할 때가 옵니다. 그때는 저와 여러분들의 지혜의 말씀의 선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럴 때가 올 때에 두려워하지 말고 뒷걸음질하지 마시고 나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지혜의 말씀을 선포할 때가 이를 때 주저하지 마시고 말하십시오. 소리를 발하십시오. 마음껏 소리를 높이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은혜로 마음껏 여러분들의 은혜로 여러분들 받은 그 은혜로 전파하고 소리를 발하며 지혜의 말씀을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외면하는 자들에게 선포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외면하는 그들에게 지혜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들이 돌아올 자는 돌아오고 돌아오지 못하는 자들은 그냥 그 자리에 머무는 것일 뿐입니다. 돌아올 수 있는 자들에게 기회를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나의 영을 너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어리숙한 사람들아, 언제까지 어리숙한 것을 좋아하려느냐? 비웃는 사람들아, 언제까지 비웃기를 즐겨하겠느냐? 미련한 사람들아, 언제까지 지식을 미워하겠느냐? 그런 모든 이들에게 책망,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이것은 무엇입니까? 지혜의 말씀의 선포를 듣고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나의 영을 너에게 부어주며 하나님의 영을 부어줄 때 그 말을 우리 모든 삶 가운데 보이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향하여 듣고 나오는 자에게는 회복과 치유와 돌이킴과 구원의가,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많은 사람들 앞에 서는 게 참 두렵죠? 세상 많은 시선들 앞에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게 참 두렵고 떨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으로 단단해져서 그들에게 지혜의 말씀을 선포할 때 돌이킬 자는 돌이키고 돌아올 자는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의 묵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이렇게 단단해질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단단해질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으로 단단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피와 같이 붉은 죄는 다 지겠네. 주의 은혜로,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피와 같이 죄는 다 지니겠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의 묵상으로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덧입혀지고 덮어져서 모든 아픔과 고통과 삶의 연약한 가운데 새롭게 또 치유되며 일어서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영상과 이 찬양의 고백을 통해 회복되는 영혼들에게는 하나님의 영으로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